믿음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뭐를 싹 가져가느냐? 은혜를 다 가져가요. 은혜를. 은혜가 있으면 말을 참 부드럽게 잘합니다. 감동되게. 은혜가 없이 말하면 말은 옳은데 이 기름 칠하지 않고 볼트나 나트 조이려고 그러면 팍팍팍 소리가 나고 조이다가 보면 그냥 부러져 버리잖아요. 은혜 없이 대화를 나누다 보면 관계성이 탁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명사주격 여성 단수니까 도적 맞은 것과 도적 맞아서 감춰놓은 것을 찾아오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계시라고 했죠. 아포칼립시스. 그러면 우리가 가장 두려운 것이 구원을 도적 맞으신 분이 있어요. 나머지 교회인들. 일곱 교회는 우리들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되어져요.